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장성살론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고 승진하고 외국 출장을 갈 수 있고 사업을 확장하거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거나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재정권을 갖고 부유해지고 부친 복이 있고 너그러운 포용력을 가지며 외골수로 학문에 심취하여 자기 학문을 만들고 백사에 다재다능합니다. 교육기관의 학장이나 교육자가 되어 대학자로 명성을 얻을 수 있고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고 사업이 실패되거나 실직을 하거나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데 부친의 도움으로 극복할 수 있고 질병을 고치거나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거나 부업을 하여 성공할 수 있으나 큰 사업은 실패수가 따릅니다. 유산을 받거나 학문을 하여 저서를 출판하거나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어음 할인을 하여 재물을 만들고 모친과 부친의 화합으로 가정이 화기애애하며 재산과 학문에서 즐거움이 있습니다. 부친이나 모친의 도움으로 또는 첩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던가 재산을 얻을 수 있고 월주 편재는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가능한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장성살론에 이별할 수 있으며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뜻을 따라 책임을 맡으나 손해보고 중봉하면 매사불성이며 오해와 구설로 어렵고 가난해지거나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처와 이별할 수 있으며 재물로 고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재산이 줄어들고 불측의 재난을 겪을 수 있고 사업이 부도나 쇠락할 수도 있습니다. 장병치레를 할 수도 있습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남녀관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서 실패수가 따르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재물로 흉화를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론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